자, 이제 한번 가보자. 여기서 상급 사나레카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앵벌 중에서 카드 앵벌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카드가 안 나오더라도 완전 손해는 아닌 그런 앵벌터를 좋아하는데 여기는 코르코어가 나온대요. 에르늄 이런 것들이 나와. 그래서 코르코어가 하나에 약간 25만원 정도 합니까? 또 코르코어가 엄청 많이는 안 나오더라도 스틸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한 10개 정도 모으면은 그래도 몇백만 원 나올 수 있잖아. 다른 잡템이랑. 그러다가 카드 나오면 더 좋고. 요거는 근데 1시간만 할 게 아니라 한 2시간 정도 해야 될 것 같아. 그치? 2층으로 갈게요. 여기입니다. 한번 스틸이 되는지 볼게요. 뭐야, 잘 되는데? 엄청 잘 되는데, 님들? 금방 하겠는데, 님들? 3개 예상한다고? 그 이상은 없어? 더 불러봐. 2개? 아이, 난 스틸 좋아하잖아, 님들, 스틸. 10개 먹으면 덕하게라고? 좀만 해줘. 좀만 더 해줘. 100개, 100개. 큐티바. 1시간에 10개 먹으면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우, 정말 좋아. 이런 거 있으면 더 빨리 하지. 덕순이의 정말 손놀림을 볼 수 있죠? 타이머? 아, 깜빡했네. <laughs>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깜빡했네. 사나레는 개체수 자체가 많진 않나 봐요. 그래서 카드가 비싼가? 거의 5배자급인데? 15시간 동안 10개도 못 먹었다고? 아, 왜 그걸 지금 얘기해! 아까 전에는 막 1시간에 두세 개나 먹는다며. <laughs> 지금 되게 앵벌이 아니라 안정된 사냥하고 있는 것 같아. 의문의 부속품이야! 나 의문의 부속품 나왔어. 스틸로, 그것도. 스틸이 무의미한 거 아닌가 이러고 되게 슬퍼하고 있었는데. 스틸 나왔음. 아, 여기 앵벌 하지 말자. <laughs> 여기 앵벌 하는 데가 아니네. 나 여기 앵벌터인 줄 알았는데 여기 앵벌터가 아니었어. 약간 시궁쥐 같은 곳이네, 여기가. 교수님 포기냐고? 지금 1분 남았는데 포기고 나발이고 지금 희망 고문하십니까? 1분도 안 남아서 30초 남았는데요?
<laughs> 지금 장난하니? 30초면 10초에 하나씩 먹어도 안 되는데? <laughs> 10초에 하나씩 나와 막.
키스님 별풍선 24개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신나 신나.
아이고! 다른 캐니바가 위로로 더 크게 또 감사합니다. 안 나와요. 이거 하트 헌터의 인장이 얼마인지나 좀 보자. 이게 하트 헌터의 인장이라도 좀 비싸면은 그래도 좀 위로가 되는데, 예를 들면 한 500원? 600원 정도만 돼도 좋겠는데 1000원이면 더 좋고.
하다는
수준이니까. 아, 이게 안 되겠네, 이거. 이 던전 안 될 던전이네. 진짜 이 던전 안 될 놈들이네. 250원이, 와, 쩐다. 최고다. 그것도 풍선껌 2개 먹고, <clears throat> 올마이티에 다 하고. 안 돼, 안 돼. 종족이 개판인 것부터 알아봤어. 비추. 비추. 실험 완료. 실험 완료.